안에 넣고 왼발을 밖에 빼고 왼발 안에 넣고 힘껏 흔들어. <laughs> 친구들 안녕! 여러분의 율동 친구 E V A N 에반이에요. 후! 저와 함께 신나고 재미있는 율동 시간을 함께 해볼 거예요. <laughs> 친구들, 오늘은 호키포키라는 노래를 배워볼 거예요. 제목만 들어도 뭔가 막 신나고 즐겁지 않나요? <laughs> 우리의 신체를 이용해서 재미있는 율동을 배워봐요. 먼저 가사에 등장하는 우리 신체 부분의 이름을 알아볼게요. 먼저 오른손, 밥 먹는 손, 반짝반짝. 맞아요. 그 손이요. 오른손은 영어로 right hand. 자, 그럼 반대 손은 왼손, 반짝반짝. 왼손은 영어로 left hand. 자, 다음으로 오른발은 어디 있을까요? 오른발이니까 오른손 아래에 있겠죠? 오른발은 right foot. 자, 그럼 반대쪽 발은 왼손 밑에 있으니까 left foot. 맞아요. 왼발이에요. 자, 이 단어들을 머리에 쏙쏙 넣고 율동을 배워볼게요. 친구들, 이 노래는 즐겁게 춤추는 노래예요. 춤출 준비됐어요? 좋아요. 에반이 호키 하면 친구들은 포키 하면서 이렇게 꽃게 모양으로 변신하는 거예요. 준비됐죠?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음, 음. 호키, 포키. 좋았어요. 자, 오른손 어디 있어요, 친구들? 맞아요. 오른손. 자, 그럼 왼손, 오른발, 왼발. 좋았어요. 이 몸의 각 부분을 앞쪽으로 뻗었다가 뒤로 뺐다가 다시 뻗어서 힘껏 흔들어 줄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오른손 넣었다가 뺐다가 넣고 흔들어주고. 자, 왼손! 왼손 넣었다가 뺐다가 넣어서 흔들어주고. 자, 오른발! 오른발 넣었다가 오른발 뺐다가 오른발 넣고 힘껏 흔들고. 자, 왼발! 왼발 넣고 빼고 다시 넣고 흔들어주고. 자, 그리고 나서 처음에 했던 호키포키 변신! 호키포키! 좋아요. 손과 함께 엉덩이를 실룩실룩 흔들다가 빙글빙글 돌면 신나는 호키포키 춤 완성! <laughs> 친구랑 같이 영상을 함께 보고 있으면 중간에 인사를 이쁘게 이쁘게 해주면 돼요. 자, 그리고 자리도 바꿔도 되는데 주변에 어른이 같이 보고 있으면 같이 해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신나게 잘하네요. <laughs> 자, 이제 음악을 들으면서 신나고 즐겁게 율동을 해볼까요? 어, 예! Here we go! 자, Hokey Pokey.
다 같이 오른손을 안에 넣고 오른손을 밖에 빼고 오른손을 안에 넣고 힘껏 흔들어 손 들어 Hokey Pokey 하며 빙글 돌면서 즐겁게 춤추자. 다 같이 왼손을 안에 넣고 왼손을 밖에 빼고 왼손을 안에 넣고 힘껏 흔들어 손 들어 Hokey Pokey 하며 빙글 돌면서 즐겁게 춤추자. 다 같이 오른발을 안에 넣고 오른발을 밖에 빼고 오른발을 안에 넣고 힘껏 흔들어 손 들어 Hokey Pokey 하며 빙글 돌면서 즐겁게 춤추자. 다 같이 왼발을 안에 넣고 왼발을 밖에 빼고 왼발을 안에 넣고 힘껏 흔들어 손 들어 Hokey Pokey 하며 빙글 돌면서 즐겁게 춤추자. Hokey Pokey Hokey Pokey Hokey Pokey 즐겁게 춤추자.
쪼이송.